안녕하세요, 뿌듯입니다.
안녕하세요. 카리포트 창국입니다.
<laughs> 예, 지금 새벽 한 시입니다.
<laughs> 어, 새벽 한 시.
예, 오후 한 시 아니에요. 새벽 한 시예요.
네, 새벽 한 시.
오늘 계획한 프로젝트는 바로 뭐냐?
전비 테스트.
예, 전비 테스트입니다. 예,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하셨을 것 같아요.
예, 맞아요.
아이오닉 사륜구동과 그 다음에 이륜구동의 차이점, 그 전비 테스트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음, 음, 음.
좌측에 있는 차량이 바로 제 아이오닉 개인 차량 이륜구동 모델이고요.
오른쪽에 보이는 차량이 H트랙 사륜구동 모델입니다.
네, 네, 네.
무게 차이가 이게 이 톤이 살짝 넘어요. 이게 천구백 몇 킬로그램인데 이 톤이 안 돼요.
네, 이 톤이 안 돼요. 예, 이 톤이 안 돼요.
예.
그래서 카리포트 임재훈 기자님의 차량 아이오닉 같은 경우에는 현재 지금 구십 퍼센트 충전이 돼 있고요.
네.
사륜이니까 십 퍼센트 더 충전하는 거를 내가 그냥 양보했어요.
음, 봐주자. 봐주자.
<laughs> 그래서 제 차량 같은 경우는 강동 이브이 스테이션에서 초고속 충전으로 해가지고 팔십 퍼센트까지 충전을 해놨어요.
<laughs> 그래.
여기서 이제 정상대로 출발을 하고 고속도로로 올라가면 백 킬로미터로 크루징으로.
출발. 그렇죠. 크루즈 컨트롤 백 킬로미터로 맞춰서 제한 속도 내로는, 내로만 예, 달려갈 거고, 목적지를 어디로 갈 겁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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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목적지를 원래 처음에는 우리가 속초를 잡았었는데, 예, 속초는 솔직히 너무 멀어서 <laughs> 조금은 아쉽겠지만은 초고속 충전이 또 마련되어 있는, 네, 네, 인제 내린천 휴게소로 가서 거기서 다시 이제 돌아오는 걸로.
그치. 속초 너무 멀어. 예. 인제 내린천 휴게소. 예. 네. 자, 이제 슬슬 기어가시죠.
네, 졸음운전을 하면 안 되니까 미리 낮잠을 좀 잤어요.
네. 잤어? <laughs> 네.
<laughs> 가면서 이제 휴게소를 들릴 거예요.
음.
자, 여러분들의 궁금한 점을 좀 풀어드리기 위해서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출발 전에 어, 저, 저는 따로 광고를 하나 합니다.
자. 네. 파이팅!
아, 여러분들 아이오닉 파이브 동호회는 저희 아이오닉 클럽 점 컴으로, 네, 닷컴으로 예, 예, 가입 많이 해주시고요.
무슨 광고? 음. 음. 네. 저도 가입되어 있어요.
네, 차량을 사륜구동 풀옵션을 계약을 하셨는데 <laughs> 저처럼 그 옵션 빼시라니까요.
아직 안 나왔어.
<laughs> 그럼 나온다니까 빨리.
<laughs> 아이, 아, 근데 일단 내 차는 이제 사륜구동이 없어서 사륜을 하나 있어야 돼.
<laughs> 네. 아, 네네네네.
넥수가 또, 예, 가시죠.
알겠습니다. 자, 한번 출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예.
고!
푹!
자, 일단은 사십육 퍼센트 있고요. 출발 전에 팔십 퍼센트만 충전하는 걸로 할게요.
하이 차저 앱으로 예약하신 고객님은 예, 앱 결제가 아닐 경우 선택하신 충전구 위치에 따라 커넥터가 자동으로 내려오는 충전기입니다.
자, 오른쪽이요. 현장 충전, 일반 결제, 좌측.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움직여요. 그러면 이렇게 내려옵니다. 이때는 차 기스 안 내게끔 좀 잡아주시면서 하시면 좋아요.
차량과 커넥터요.
자, 어차피 콤보로 하기 때문에, 디씨 콤보로 하기 때문에 이거를 빼주시고 살짝 더 내려, 내려줄게요.
커넥터가 충전구에 닿지 않을 경우 커넥터의 상하 버튼을 이용하여
그렇게 조금 내려주고 하면 좋아요.
연 충전 조건을
자,
어, 깜짝이야.
설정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우, 깜짝이야.
충전량 또는 금액을 설정해주세요.
충전량을 설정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최대 금액으로 해가지고 결제 진행.
카드를 꽂아주시면 결제가 진행됩니다.
그 다음에 신용카드를 꼽아줘요. 자, 신용카드를 결제가 완료됐기 때문에 빼주시고요.
결제가 완료되었습니다. 카드를 꺼낸 후 충전 시작 버튼을 눌러주세요.
자, 여기서 이제 이 화면이 없어지고 충전 시작을 누르게 되면 지금 이, 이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연결 확인 중 한 다음에 연결이 이제 확인이 됐다 하면은 바로 충전이 이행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팔십 퍼센트만 충전합니다. 잔여시간 십이 분, 요금은 올라가고요. 그 다음에 충전 에너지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급속. 네.
준비되셨어요? 내린천 휴게소 저 내비 찍었어요. 형 어차피 사륜이라서 전비 안 좋으니까 천천히 와요. <laughs>
<laughs> 아, 내가 걸어도 연비, 연비 주행은 또, 또, 아, 도착해서 보자고. <laughs>
아, 이거 말하, 말하고 있는 사이에 일 퍼센트 줄었어. 아, 진짜. 저 가보겠습니다. 아, 안내 시작. 일단은 고속도로를 올라가면 무조건 백 킬로미터 크루징으로 갈 거예요. 왜냐? 사륜구동을 이겨야 될 거 아니야. <laughs> 일단 나는 아무리 조명을 켜도 썬팅이 되어 있잖아. 저 형은 안 돼 있거든. 얼마나 창피한 줄 알아? 썬팅이 안 돼 있는 차는. 아, 말하고 있는 사이에 일 퍼센트 줄었어. 아이. 어, 맞다. 회생제동은 어떻게 할 거지? 잠시만요, 여러분들. 회생제동은 어떻게 할 건지 한번 물어볼게요.
어, 여보세요?
그 회생제동은 어떻게 하실 거예요?
그거는 내가 알아서 하는 거지.
저는 그냥 오토 모드로 가거든요.
나는 레벨 영, 일, 이, 삼, 영, 일, 이, 삼 왔다 갔다 하면서
아, paddle shift 쓰시면서.
회생제동으로 사용을 하면서.
음, 가볼게요.
오케이. <laughs> 어, 이거 너무 빨리 가는데?
<laughs>
철, 스타트 천천히 해야지.
아, 이렇게 가도 사륜은 무조건 이겨요.
에이, 그래도 내가 못 이기겠어.
에이.
일단 나는 테스트로 누적 연비를 일단 영으로 세팅 했어, 방금.
네. 누전연비 초기화 시켰어요, 저.
어, 나도 초기화했어.
이백삼 킬로미터 나오네요. 도착 예정 시간 세 시 십팔 분이요.
세 시 십칠 분.
십구 분. <laughs>
어, 일 분 빠른 이유가 이게 사륜이라서 그런 거야.
아! 일단은 중간에 가평 휴게소에서 한번 쉬는 걸로 하죠.
음, 가평에서 한번 들렀다 가자.
네. 네. 근데 아마 휴게소가 문을 닫았을 거예요.
어, 씨, 그럼 가, 도착까지 아무것도 못 먹는 거야?
그쵸. 아무것도 못 먹죠.
일단 한번 가보자.
네, 일단 한번 가보는 걸로요. 어, 아이오닉의 이 등이 굉장히 좋네요. 실내등을 켜게 되면 이렇게, 이렇게 밝아져요. 근데 실내등을 안 켜고, 네, 이 무드등만 켜고 가겠습니다. 어두워도 여러분들 좀 감안을 좀 해주세요.
입구 영업소를 통과하였습니다.
자, 입구 영업소 통과했습니다.
안전운전하세요.
지금 몇 퍼예요?
지금 팔십사 퍼센트.
그러면 육 퍼센트 줄은 거네요.
어, 너는?
저는 칠십삼이요. 형 에어컨 안 켰죠?
어, 네가 앞서 있으니 에어컨 켰어.
통풍 시트는?
통풍은 안 켰고 핸드폰 충전하고 있어.
아, 진짜요? 저는 보조 배터리 충전하고 있어가지고.
그거는 뭐 비슷한 거고. 에어컨 켰어?
켰죠, 형. 켜야죠.
그러니까 에어, 에어컨 켜야지 더워 죽겠는데.
예, 켜야 돼요, 형. 서로 거짓말하지 말게요.
아, 진짜, 진짜 에어컨 켰어.
<laughs> 자, 여러분들 가평 휴게소까지 이제 한 오백 미터 남았습니다. 그 상태에서 속도를 줄여야 되기 때문에 크루즈를 끄고요, 휴게소로 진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는 내내 백 킬로미터 크루징으로 계속 왔고요. 과속을 했다거나 그런 건 전혀 없었습니다. 이륜 모델 같은 경우는 어, 들어가는 입구 자체도 회선제동을 하면서 <laughs> 이겨야 되니까 <laughs> 네, 여기 방지턱이 또 있어서 네. 주행 가는 거리가 이백칠십일 도착을 했습니다. 가평 휴게소입니다, 여러분들. 육십칠 퍼센트 정도 있고요. 한 십삼 퍼센트 정도 쓴 것 같아요. 주행 정보를 보시면 사십팔 킬로미터, 사 점 구 킬로와트 전비, 시간은 삼십구 분 걸렸습니다, 여러분. 이제 목적지까지 백오십오 킬로미터 남았고요. 또 전비를 아끼기 위해서 시동을 끄도록 하겠습니다. 시동을 바로 끄고요. 아니, 대체 언제 오는 거야? 저기 오고 계십니다. 혹시나, 예, 편법을 쓰지 않았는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어, 칠십팔 퍼센트. 주행 가는 걸 삼백이십오요? 와, 에어컨! 와, 꺼 있어!
켰잖아. 켰잖아. 켜져 있잖아.
아, 좋았어, 좋았어. 에어컨 켜있어.
어, 진짜.
일단 주행 정보 다시 제로로 해놓고 다시 출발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가세요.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이오닉이 뒤에가 이뻐. 뭐 연비 뭐 솔직히 내가 이기겠지. 반자율 주행을 또 백 킬로미터로 해놓고 앞차만 죽어라 따라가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백오 킬로미터 목적지 남겨놓고 오십사 퍼센트 정도 남았고 주행하는 거리가 이백팔 킬로미터. 현재 에어컨은 계속 모드가 켜 있고요. 뭐 제가 오십삼 퍼센트 남았으니까 저 차는 뭐 한 육십삼 퍼센트 정도 남았겠죠. 춘천강 고속도로가 이제 강원도로 갈 때는 언덕길이 좀 많아요. 전비가 좀 더 안 좋을 수도 있습니다. 그 점 감안하셔가지고 영상 보셨으면 좋겠고요. 사십칠 퍼센트 남았고요.
사십칠 퍼센트.
주행 가는 거리가 백팔십 정도 남았어요. 에어컨을 끄게 되면은 백팔십이, 네, 백팔십이 정도 나오고 사십칠 퍼센트 그렇게 남았습니다.
어, 어, 거기 있구나. 주행정보 오 점 사?
네. 네, 오십육 퍼센트에 주행 가는 거리 이백이십삼, 에어컨 모드를 끄게 되면 이백이십육, 이백이십삼, 오십육 퍼센트 이렇게 나왔습니다.
아, 나?
차는 연비가 이제 오 점 영 나왔고, 네.
영 점 사 정도가 더 좋네.
그쵸. 네.
크게 차이는 없는 것 같아, 솔직히.
크게 차이는 없어요. 그러니까 연비 주행을 하면은 똑같다. 자, 일단은, 어, 사륜구동과 이륜구동의 차이점.
영 점 사 킬로미터 전비.
네, 영 점 사 킬로미터 정도 킬로와트 정비.
음, 음, 음.
네, 그렇게 나왔고요.
뭐 나쁘지 않네.
어, 나쁘진 않아요. 그러니까 고속주행 때는 거의 별다른 차이가 없는 것 같아요.
음. 별 차이가 없어. 근데 시내 주행에서, 시내 주행은 사륜구동 모델이 앞바퀴 구동도 전륜에도 구동을 하니까 출발할 때 아무래도 전비가 더 떨어질 것 같고, 고속 주행에서는 별 차이가 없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그쵸, 그쵸. 네. 네.
크게 차이가 없어.
음, 사륜구동 모델이 단점보다 장점이 더 많잖아요.
그렇죠. 장점이 많지. 주행 안전성도 그렇고.
그렇죠. 내가 봤을 때는 사륜구동 모델이 더 낫지 않나.
음. 음.
그러니까 이제
단점이라고 하면 그거 있지. 가격이 더 비싼 거.
네, 고속에서 여-, 전비가 좀 큰 차이가 좀 났으면은 제가 좀 이해를 좀 하겠는데 너무 큰 차이가 안 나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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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그 별 차이가 없는데.
예.
앞바퀴에다가 또 모터를 넣게 되면 가격이 삼백만 원 차이니까.
근데 이제 보통 이런 전기차를 사시는 분들은 보통 아무리 못해도 이, 삼 년은 유지를 많이 하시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음.
그러다 보니까 웬만하면은 이륜보다는 사륜구동이 낫지 않나.
음. 어, 사륜이 나은 것 것 같아요.
예. 아, 저도 사륜구동을 살려고 했는데 차가 안 나오니까.
꼭, 꼭 끊으세요. 차가 안 나오니까 나는 기다리고 있어요.
일단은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셨던 분들 궁금증을 좀 풀어드렸고, 다음번에 테스트 때는 시내주행.
음. 나 시내 주행?
<laughs> 네.
시내 주행 똑같이 나란히.
똑같이 나란히 해가지고.
그거 괜찮네. 그때 그건 언제쯤?
예.
근데?
형님 차가 빨리 나와야죠, 그러니까.
어, 차가 빨리 나와야겠네. 빨리, 빨리 나오면, 예.
예, 빨리 나와야죠. 예. 자, 이제 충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아, 이렇게 어, 원래 <laughs> 아니 원래 내리천 휴게소에서 이핏으로 충전을 하려고 했는데, 아, 거기서 같이 있다고 하셔가지고.
도착. <laughs> 거기서 뉴턴이 안 돼. 아니, 아, 나 갈 수 있는 줄 알았는데. 아, 진짜 이게, 이게 양양까지 갔다가 돌아와야 돼요.
네, 그러니까요.
그거밖에 안 돼.
인제로 빠지면은 그 이핏으로 갈 수 있다고 하셔가지고.
나 갈 줄, 갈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안, 뭐, 안 되네.
예, 여하튼 홍천군 휴게소에서, 아유, 언제부터 뭐 초고속이었어요.
어, 네. 홍천휴게소에서 그냥 급속으로 지금 충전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예, 그냥 급속으로 충전을 하고 있습니다.
아이, 뭐, 급속이 더 많으니까. 예. 음.
시간은 조금 걸리지만 그래도 그냥 안전하게.
음.
네.
충전하고, 그리고 참고로 충전하시는 분들 제자리에 좀 꽂아놨으면 좋겠어.
아, 네. 선진 문화가 좀 돼야지.
아, 예.
자기만 그냥 꽂았다고 그래가지고 케이블 그냥 아무데나 다 던져버리고 하는 게.
예. 예. 제가 지금 충전하는데 제 디씨 콤보 코드를 한참 찾았어요.
네.
없어져갖고.
음, 맞아요. 케이블 정도는 그 앞에 젠더는 좀 앞에 제대로 놔둬야 되는데, 일단은 지금 충전을 하고 있고요.
그러니까. 자.
네. 지금 시간 몇 시죠?
자, 세 시 삼십 분입니다. <laughs> 집에 가면 네 시 한 다섯 시 되겠는데?
네, 겨울에도 또 테스트를 또 한번 해봐야 돼요.
맞아.
겨울에 또, 네, 겨울이 제일 중요하니까.
겨울에, 겨울이 중요해요. 어, 겨울이 중요해.
지금 강원도 홍천인데도 불구하고 날씨가 굉장히 춥습니다.
음. 아우, 싸늘하네.
자, 여러분들 카리포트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요.
<laughs> 네.
네,
네, 뻥태기 티비도 구독, 좋아요 <laughs> 많이 눌러주시고요. 부탁드립니다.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